오늘 설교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15장 21절부터 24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5장 21절부터 24절까지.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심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하더라. 아멘. 성경 장수 구절 잘 외우시는 분은 잘 외우겠지만 이 성경의 내용 가운데 특징이 있는 몇 군데의 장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 하면 사랑장, 또 마태복음 5장 하면 산상수훈의 시작, 그렇게 되어 있죠. 이 누가복음 15장 외우시면 좋겠어요. 누가복음 15장에는 예수님이 잃어버린 것들을 찾는 세 가지 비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비유는 양 한 마리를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목자가 99마리의 양을 두고 양 한 마리를 찾아 나서는 잃어버린 양을 찾는 비유. 두 번째 비유는 10드라크마라고 하는 이 목걸이를 가지고 있는 여인인데 그 중에 목걸이 중에 하나가 한 드라크마가 빠져버렸어요. 이 목걸이는 신랑이 아내에게 주는 선물이랍니다. 그래서 10드라크마를 목걸이를 만들거나 모자에다가 이렇게 갖고 다니며 남편의 사랑과 남편의 신뢰를 이렇게 확인하는 귀한 것인데 그중에 하나가 빠져버렸어요. 그러면 목걸이가 제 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 여인이 집안에 샅샅이 뒤집니다. 지금처럼 좋은 환경 같으면 찾기 쉽지만 흙토담집에 사는 사람이 조그만한 드라크마 찾기가 힘들죠. 그래서 그 여인이 노력하고 수고하여 그 한 드라크마를 찾아서 완성된 목걸이를 다시 회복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 내용입니다. 세 번째 내용은 예수님이 하신 비유 가운데 가장 잘 알려진 유명한 탕자의 비유.
어느 부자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이 둘째 아들이 아마 나이가 좀 어린가 봐요. 철딱서니 없어가지고 아버지 통제를 받기 싫어서 자기가 마음대로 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아버지에게 부탁했습니다. 아버지, 죽으면 줄 상속을 나한테 주십시오. 원래 둘째 아들은 3분의 1을 받게 돼 있어요. 큰 아들이 3분의 2, 둘째 아들이 3분의 1. 근데 살아서 상속을 받으면 9분의 1을 받게 됩니다. 아버지가 달랬겠죠. 야, 나 얼마 살지 않았어. 조금 있으면 죽을 거야. 기다려. 막무가내 저 둘째 아들이 아버지가 살아있을 때 상속을 받아 9분의 1을 갖고 고향을 떠나 먼 나라로 가서 그 재산을 흐랑방탕하고 형의 말에 의하면 창기와 함께 귀한 재산을 낭비해버린 동생, 그렇게 표현되거든요. 돈을 다 쓰고 거지 중에 상거지가 되고, 그리고 유대인이 할 수 없는 직업인 돼지 치는 것, 그것으로도 부족하여 죽게 되었을 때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그래서 그 아버지가 그 아들을 환대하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잃어버린 둘째 아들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기록된 배경은 오늘 본문 1절과 2절, 그 앞에 보면 1절과 2절에 모든 세리와 죄인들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예수님께 가까이 나왔습니다. 이것을 보고 종교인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렸습니다. 그냥 수군거린 거 아니고 비난과 정죄, 판단, 예수님의 사역에 대하여 정죄하고 비난하고 판단하였지요. 이 사람이 자신을 메시아라고 한다는데 어떻게 메시아가 죄인들을 영접하고 그리고 세리와 함께 음식을 먹느냐? 이해하지 못하는 예수님의 사역에 대하여 이들이 비난하고 정죄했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가 세 가지입니다. 무슨 내용이냐 하면 내가 너희가 천하게 여기는, 죄인이라고 여기는, 너희가 가까이 하지 아니하는 부정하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회개한다면 하나님이 의로운 너희보다 훨씬 기뻐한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여기 양 한 마리 찾고 난 다음에 뭐라고 말하지요? 7절에 보니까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잃어버린 양이 죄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은 기쁨보다 더 크다.
한 드라크마 찾으셨어요? 그때도 똑같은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10절에 내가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무슨 말씀이에요? 그 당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자기네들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생각했습니다. 자기네들이 만든 법규와 율례를 잘 지켜서 자기는 의롭다고, 자기는 하나님 앞에 구원받기에 충분한 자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은 거예요. 마음이 높은 자는, 마음이 교만한 자는 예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지만 자기 자신은 죄인이다. 나는 세상에 소외당하였다. 나는 병들고 가난하다. 나는 소경이다. 세상에 소망이 없다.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받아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겸손하고 낮아진 마음을 가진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응답한 거예요. 하나님이 회개하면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신다고 하는 그 말씀을 수용하고 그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의인이지 하나님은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는 것을 더 기뻐하신다. 그래서 나는 저들을 찾아 나선다. 저들을 내 친구다. 나는 잃어버린 자를 위하여 이 땅에 왔다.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 의사가 필요 없지만 병든 자에게 의사가 필요하듯이 나는 병든 영혼을 구원하고 고치는 의사로서 왔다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양은 목자를 떠나면 죽습니다. 어떤 해석자는 이 양을 뿔난 양이라고 말했어요. 양이 어떻게 뿔이 있겠어요? 이 양은 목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자기 친구들과 함께 무리 지었지 아니하고 때만 되면 기회만 되면 목자의 통제를 벗어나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막 다니는 염소 같은 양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목자가 양떼를 세어보니까 딱 한 마리가 부족한데 그 양떼가 뿔난 양이었어요. 문제아이였었어요. 그 양은 목자를 떠나서 자기 친구가 떠나서 혼자 살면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날이 지기 시작했습니다. 주변을 살펴봐도 자기를 돕는 자가 없는 거예요. 아마 웅덩이에 빠졌을 거예요. 아니면 뒤집어져서 설 수 없는 그런 환경에 있었을 때 죽게 되었습니다. 메메메메메메 목자여, 나를 살려주소서, 나를 구해주소서, 내가 죽게 되었나이다. 아마 그렇게 비명을 지르며 골짜기에 빠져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양은 목자를 떠나면 죽습니다. 내 마음대로 하겠다 하지만 결국은 구렁텅이에 빠져서 야수의 밥이 될 수밖에 없는 양이 잃어버린 양입니다. 목자가 그를 찾았습니다. 다시 목자의 인도함 가운데 두게 되었습니다. 그제서야 양은 안전합니다. 양은 생명을 찾았습니다. 양은 풍성한 꼴을 먹을 수 있는 그는 양이 되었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을 떠나서 내 마음대로 살면 자유롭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세상 사람들은 다 결국은 죽음 가운데, 고통 가운데, 삶의 무의미함 가운데, 그리고 야수와 같은 사탄의 밥이 되어서 생명을 잃어버리는 그런 위협에 처할 수밖에 없는 것이 하나님으로 떠남을 받은, 하나님을 잃어버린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 드라크마는 뭘 말해주고 있을까요? 나머지 9 드라크마와 하나 되었을 때 진정한 가치가 있는 그는 삶을 살 수 있는 삶을 말합니다. 10 드라크마로 아름다운 목걸이를 만들었을 때 그게 가치가 있고 영광이 있고 기쁨이 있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떨어져 나왔을 때는 한 드라크마, 한 노동자의 하루분의 삭세에 해당하는 그 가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살면 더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결국은 한 드라크마의 가치밖에 안 되는 그는 가치를 상실한 삶을 살 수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둘째 아들도 똑같은 상황입니다. 아버지 통제가 싫은 거예요. 아버지 재산에 아버지가 아마 갑부였다고 생각합니다. 부자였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버지의 재산의 9분의 1만 받아도 내가 저 먼 나라 가서 100년은 살 것 같은 생각이 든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죠? 노후 자금 얼마면 충분하게 100살까지 살 수 있어요? 그거 다 준비하고 계시죠? 아마 둘째 아들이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아버지 상속분의 9분의 1만 받아도 내가 평생 외국 땅에서 떵떵거리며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아버지를 떠났습니다. 아버지를 떠난 게 아니라 그 당시에 중동의 커뮤니티 그 문화에 의하면 아버지와의 관계를 완전히 끊는 페르나가 되어버린 거예요.
상속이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가 죽어야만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살아서 상속을 달라는 이는 뭐예요? 나는 당신을 더 이상 아버지로 여기지 않겠습니다. 나는 당신의 자식이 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절연입니다. 부자 관계를 끊는 거예요. 이것은 그 동네에서 말할 수 없는 가십거리요, 아버지에게는 말할 수 없는 수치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 아들이 9분의 1의 재산을 갖고 다 환전하여 캐시하여 먼 나라로 가서 거기서 100년을 살 것이 아니라 몇 년도 되지 못해서 거지가 되어서 결국 아버지께로 돌아오는 내용입니다. 근데 첫째 비유에는 목자가 양을 찾아가는 거예요. 둘째 비유에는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렸던 여인이 한 드라크마를 찾기 위하여 수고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셋째 잃어버린 아들, 둘째 아들은 아버지가 찾는 내용이 없는 거예요. 앉아서 기다리는 아버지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아닙니다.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중동 지방의 문화적인 상황들을 우리가 생각하면 첫 번째 목자가 나서는 것보다 두 번째 한 드라크마를 찾기 위하여 여인이 수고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희생을 치르며 찾아 나서는 아버지가 여기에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한 목사님이 여기에 대해서 설교하고 제가 고민했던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목자가 양을 찾아 나서듯이 그리고 한 드라크마를 찾기 위하여 여인이 수고하고 수고하듯이 둘째 아들을 찾아 나서는 아버지의 모습이 오늘 성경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게 20절이에요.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정확하지 모르지만 그 목사의 말씀에 의하면 중동 지방에서는 20살 이상이 되면 거의 뛰지 않는다고 그래요. 뭐 지금은 뛰겠지요. 옛날에 전통에 의하면 남자가 20살 이상이 되면 뛰지 않는답니다. 뛴다고 하는 것은 사회적인 명성과 체면을 다 포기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그 당시에 그 말의 유지였고 부자였던 명망 있는 탕자 둘째 아들의 아버지가 자기 아들 멀리서 바라보고 뛰어갔다라고 하는 것은 아버지가 가지고 있었던 체면, 위엄, 권위, 명예를 희생하는 자기 희생이 여기에 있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버지가 달려갔다고 할 때 아무런 감흥도 없지만 중동 사람들은 아버지가 달려가, 어떻게 아버지가 달려갈 수 있느냐 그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수치스러운 일인데, 해서는 안 되는 일인데, 이건 자기의 불명예인데, 여러분, 사람에게 목숨보다 귀한 것은 권위와 명예입니다. 육체적인 생명보다 더 귀한 것은 체면일 수가 있어요. 체면. 특별하게 유교적인 사고방식에 커온 우리들은 그걸 엄청나게 귀하게 여깁니다. 명예냐 죽음이냐 할 때 많은 우리 선조들은 죽음을 선택했습니다. 명예로운 삶을 위하여 자기 육신의 죽음을 헌신짝처럼 버렸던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 그리고 우리의 선조들 많지 않습니까? 이 아버지는 그 동네에서 유지였어요. 부자였습니다. 존경받는 사람이었을 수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을 맞이하기 위하여 먼저 달려갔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들을 안고 목을 껴안고 입을 맞추며 아들을 맞아 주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들이 아버지가 죽기 전에 상속을 받아간다고 하는 건 폐륜화적인 행위예요. 있을 수 없는 행위입니다. 아마 그 아들이 제 발로 걸어서 그 동네에 돌아온다면 그 동네 사람으로부터 아마 돌 팔매를 맞아 죽을 수 있을 그런 위험한 일을 한, 불경건한 일을 한, 윤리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일을 한 아들이었어요. 그것을 아버지는 아신 거예요. 이 아들이 돌아오면 동네 사람한테 맞아 죽을 건데 아버지가 뛰어가 동네 사람들의 비난과 무시와 돌팔매를 자기가 등에 지고 아들을 안았다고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돌을 던지면 내가 맞겠다고 하는 거야. 내가 내 아들을 비난해도 좋지만 나는 내 아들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나를 보고 말하기를 간이 없는 쓸개 없는 아버지라고 조롱할지 모르지만 나는 내 아들을 사랑한다. 내 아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겠다라고 하는 아버지의 헌신이 이 장면 가운데 녹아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장면이 우리에게 주는 귀한 의미가 뭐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로마서 5장 8절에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시켰느니라. 달려가서 죄인된 아들, 폐륜아적인 아들, 아버지와 관계를 절연하고 세상을 떠났던 아들, 그 아들을 안고 회복시켜주는 아버지의 모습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이 땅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많은 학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성부의 고난과 수난이라고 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자기와 동일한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미련하다고 말하는, 아니 그럴 수가 있느냐라고 말하는, 자기가 죽음으로 자기에게 죄진 죄를 지은 죄인을 용서해 주시는 그 십자가 사랑을 이 20절 말씀에서 찾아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지금도 자기를 떠난 폐륜아와 같은 인류의 인간들을 찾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떠나 잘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아버지를 떠나면 진정한 자유가 있다고 생각했던 둘째 아들, 돈만 있으면 내가 행복하며 살 수 있다고 생각했던 아들, 그 아들이 다 망하고 고통 가운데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올 때에 아버지는 자기를 비움으로, 자기를 희생함으로, 자기가 대신 비난받고 자기가 조롱거리가 될지라도 아들을 안아줌으로 아들을 회복시켜주는 내용이 오늘 둘째 아들의 비유 가운데 핵심이라는 사실이죠. 지금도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 폐륜와 같은 사람들, 가치를 상실해버린 한 드라크마 같은 사람들, 목자를 떠나버려 죽음 가운데 살고 있는 어린 양, 잃어버린 양과 같은 우리들 찾으시는데 어떻게 찾으신다고요? 십자가 보혈로 찾으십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속에 내가 죄인이란 걸 깨닫게 해주시고 하늘과 아버지께 내가 죄를 범하여 사오니 내가 아들이라 감당치 못하겠나 종으로 사용해 주십시오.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나왔을 때 그분의 죽음 안에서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죄인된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으신 성부 하나님의 사랑, 성자 예수님의 사랑을 통하여 우리는 회복되는 거예요. 이 구원이 무엇입니까? 그 아들이 회개하여 내가 열심히 일하며 살겠다라고 하는 그 구원이 아닙니다. 라이프 스타일을 바꾸는 게 구원이 아닙니다. 열심히 일하여서 다시 재산을 회복하는 것이 구원이 아닙니다. 구원은 잃어버린 양이 목자에게 돌아가듯이, 한 드라크마가 그 주인에게 돌아가듯이, 그리고 그 아들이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이 구원인 거예요. 믿으십니까? 구원은 라이프 스타일의 변화가 아닙니다. 착하게 사는 게 아니에요. 나를 지으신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이 구원입니다. 주인에게 돌아가는 것이 구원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피조물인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을 떠나 잘 살 수 있다고, 하나님을 떠나기만 한다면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다고, 하나님의 통제가 없다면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인류들을 하나님은 찾으세요. 자기를 비우고 자기가 낮아지고 자기의 권위와 명예를 희생하면서, 그것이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우리를 부르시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감격 아니겠어요? 이제 우리 모두가 잃어버린 양이었어요. 우리 모두가 잃어버렸던 한 드라크마였습니다. 우리 모두가 아버지 집을 떠난 탕자였는데 하나님이 십자가를 통하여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그 음성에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생명을 얻었습니다. 안전을 찾았습니다. 참 행복함을 누리고 영생을 누리고 있습니다. 혹시 이 자리에 잃어버린 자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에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십시오. 우리 주변에 많은 잃어버린 사람들이 있습니다. 돈도 많고 명예도 있고 인기도 있고 건강한 수많은 사람들, 저들이 다 가졌다 할지라도 창조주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한다면 그 사람들은 잃어버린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우리는 <clears throat> 십자가 사랑을 가르쳐줘야 합니다. 우리 인생의 진정한 목적과 의미와 기쁨과 자유와 안전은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로 가야 한다고 한 사실을 가르쳐줘야 합니다. 그리고 중보기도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고 발견할 수 있도록 우리는 안내자 역할을 잘 해야 될 것입니다. COVID-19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세상을 구원하고 잃어버린 자를 찾는 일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맡겨진 귀한 사명이요 책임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하나님의 잃어버린 자를 찾는데 동력하는 우리들 되었으면 합니다. 첫째 아들 이야기가 뒤에 나오는데 언젠가 시간 되면 이 이야기도 한번 언급하고 우리가 회개하고 반성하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많은 것을 잃어버릴 수 있는데 가장 잃어버린 것 중에 아픔은 자식을 잃어버린 부모의 고통이랍니다. 1년에 5,000명의 미아가 생기는데 300명의 아이들은 부모를 찾지 못한다고 하는 거야. 그 아이를 잃어버린 부모들의 표현입니다. 죽은 자식은 땅에 묻고 살 수 있어도 자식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부모들의 마음은 죽음뿐입니다. 언제든 찾아야 한다는 신념으로 전국을 누비고 다녔습니다. 생업을 포기하고 낮에는 전단을 돌리고 밤이면 다시 눈물로 보내야 하는 것이 자식 잃어버린 부모들의 생활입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 그의 형상을 지음받은 하나님의 피조물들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거역하고 자기 뜻대로 살아가는 잃어버린 자식을 가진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저는 자녀를 잃어본 적이 없어요. 상상을 해봤습니다. 우리 손녀 있잖아요. 손녀 이야기 자주 하는데 손녀가 지금 10살 정도밖에 안 되죠. 그 손녀를 잃어버렸다 생각하니까 기가 찬 거예요. 이 추운데 어디 가서 잠은 자는지, 밥은 얻어먹는지, 남한테 학대받지는 않는지, 몹쓸 일을 당하지는 않는지 기가 막힌 거야. 할아버지 할머니 마음은 이런데 부모의 마음은 어떻겠어요?
누가복음 15장에는 잃어버린 세 가지 것을 찾는 주인의 마음, 특별하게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 먼저 우리가 찾음받았다고, 우리가 생명을 얻었다고, 구원받았다고, 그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눈물, 아버지의 고통을 우리가 잊어버린다면 하나님 앞에 죄송하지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 아버지의 마음을 알지 못하여서 죄인들과 그리고 세리들에게 찾아가는 예수님을 비난하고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 교회에 주신 사명, 나에게 주신 사명 중에 사명이 있다면 지금도 잃어버린 자를 찾기 위하여 자기 아들까지 내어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 눈물이 나의 눈물이 되고 내가 할 수 있는 대로 하나님의 잃어버린 자를 하나님께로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데 나가 사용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는 우리들 되었으면 합니다.